자, 저는 조용히 해주십시오. 법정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개하겠습니다.
본 검사 측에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시죠.
피고는 다시 피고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피고 도그보스의 평소 인성을 알기 위해서 또 다른 증인 킨스를 증인석으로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락합니다. 나오십시오.
선서하십시오.
증인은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제지해 주십시오.
비비탄 총입니다. 비비탄 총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신성한 재판장에 비비탄 총을.
충성 충성.
킨스 증인 선서하십시오. 거짓 없이 거짓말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콜라 뿜었어.
선서. 누가 콜라 뿜었어?
증인.
어떻게 신성한 장소에서 그런 짓을.
평소 피고 도구 보스와의 관계를 설명해 주십시오.
누가 갖고 왔어?
도그보스하고는 어 도그보스가 밀덕이라고 하면서 나 뭐냐 밀덕 맞 나 내가 밀, 밀덕은 맞아. 근데 욕 가끔 가끔 욕을 해. 근데 나는 맞장구를 치지, 쳐주지는 않았어.
음, 평소 밀덕이라고 놀리면서 욕을 했다 이 말입니까?
그리고 도그보스의 발언 중에서 그 욕을 욕을 한 다음에 뭐 맞장구를 쳐준다는데 나는 맞장구를 쳐주지 않았어.
위증입니다. 이, 이 증언으로 인해서 피고 측의 위증이 드러났습니다. 이 증언을 법정 증언으로 신청하는 바입니다.
아,
이상입니다.
어, 아저씨. 이게 뭔 일이고?
응?
변호사.
재판.
일이고.
힘내요.
재판.
변호사 힘내요. 할 수 있어요.
아타 새끼가 자꾸 새소리네. 치킨 되고 싶어.
욕했다고 욕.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피고를 증인으로 신청한 바입니다.
아니요, 아니. 저기 증인, 증인을 신문하십시오, 변호 측.
변호인 측에서는 새로운 증인 신문을 하지 않을 것입니까?
좋습니다. 네, 딱히 질문은 없습니다. 이 재판을 끝낼 만한 발언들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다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교대.
피고는 다시 이동하십시오.
피고를 증인으로 신청한 바입니다.
저 나쁜 사람 어떻게 친구한테
좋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존경하는 청중 여러분, 피고, 피고는 피해에게 욕을 한 뒤에 화해를 했습니까?
이거 거인이네.
잠깐만,
그래 화해가 필요 없어.
화해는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논 적은 없다.
그거 정도의 크기 되네.
증인 지목.
나 논 적은 있어요. 화해가 필요가 없어요.
아, 논 적 있어요?
재판장님, 슬슬 법정
네,
화해가 필요 없었다.
개개하게 전원 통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 변조 쓴다. 우.
피고. 피고 저만 믿으세요. 이거 이겼습니다.
알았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알았습니다.
피해에게 욕을 한 뒤에 화해를 했습니까?
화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친했기 때문에 그냥
화해가 필요 없대. 저거 저게 저게 사람.
화해가 필요가 없었다. 그렇다면 그 뒤에 다, 다시 따로 네.
그냥 바로 친해졌습니다. 그냥 바로 맞자.
같이 브이알챗에서 노신 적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은 필요가 없습니다.
양심도 없냐?
이미 모든 것이 해결됐습니다. 피고는 피해와 아무 문제 없이 다시 같이 행복하게 놀았으며
나쁜 사람.
아, 추하다.
화해가 필요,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추하다, 와더군.
본인한테 물어봐라.
추하다.
검사 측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피해와 피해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현재 오신다고 하십니까?
피해자는 피해자는 현재 법정을 신청해놓고 피고와 보기 싫기 때문에 이 법정으로 출두하진 않을 것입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재판장님,
와, 얼마나 심하게 했으면.
거짓말을 치고 있습니다.
피해가 피고를 보기 싫다 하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피고를 보기 싫은데 과연 피고와 피해자는 왜 같이 놀았을까요? 둘 중 하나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 그런가?
이 신성한 법정에서 과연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까요?
이거. 음?
이상입니다.
노래. 안 들리는 거.
이거 아니야?
원검사 측에서 피고인 신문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요청 수락합니다.
존경하는 청중 여러분들, 존경하는 재판장님, 사과를 하였든 안 하였든 욕설을 사용해서 타인에게 마음에 해를 끼친 것은 사실입니다. 명백한 팩트입니다. 본 피해자 스카이베릴은 변호 재판을 신청하고 법정엔 출두를 하진 않았으나 본 법정은 엄연히 두 번째 재판입니다. 조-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 재판 이전에 비공식적인 재판이 있었습니다.
재판장님, 제-
너무 들어와 봐.
그 재판에는 분명히 피해자가 있었고 이 재판을 끝까지 함께 하였으나 약속을 한 번 더 어긴 뒤에 이 재판이 열리게 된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와, 진짜 그런 거야?
이상입니다.
웅성웅성웅성웅. 와, 어떻게 저렇게.
저 토마스 좀 치워주세요.
와.
웅성, 웅성, 웅성.
뭐야 이거?
웅성, 웅성. 웅성, 웅성.
존경하는 재판장님,
웅성, 웅성.
본 검사 측에서 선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판결은 존경하는 재판장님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측
사형.
피해자에 대한
죽여버려라.
지금 피해자가 병원에 입원해 있다 했죠?
현재 피해자는 오프라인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심한 짓을 할 정도로.
왜 오프라인?
역시.
자, 기다리시오.
검사 측의 발언이 앞과 뒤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잠깐 기다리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일관적입니다.
그에 대한 그에 대한 증거를 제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전.
증거로 현재 디스코드 창을 보시면은 스카이베릴님은 오프라인으로 돼 있습니다.
왜 오프라인인지 그런 증거를 말입니다.
본 검사 측에서 첫 번째 재판에서는 피해자와 피고와 같이 있었음을 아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는 두 번째 재판을 요청하고 갔습니다. 이것이 본 검사 측에서 알고 있는 전부입니다.
음.
이에 따라 본 검사 측에서는 타인에게, 그것도 띠동갑 형 님에게 Shut the fuck up이란 아주 상스러운 욕을 한 피고, 그 외
재판장님.
그렇게 심한
법정에서 죄는 지었으나 인정을 하였으나 죄는 지었으나 벌은 살살 받기 원하다는 피고의 발언 등을 통찰해서 벌칙 삼 회를 선고 요청 받아 바라는 바입니다.
나도 그런 짓 안 하는데 어떻게.
이상입니다.
재판장님, 마지막으로 발언하겠습니다.
발언하시오.
존경하는 재판장님, 방금도 말했듯이 피고와 피해는 사건이 발생한 후도 같이 재밌게 놀았습니다. 헌데 이제 와서 피해자를 피해자 코스프레인 척을 하고 피고를 법정에 세운다는 것은 그건 정말로 무엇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역으로 피해자를 무고죄로 기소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저 한편의 영화가
본 검사 측에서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명히 피고는 죄를 죄를 인정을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인정하지 못한데요? 인정하지 못한데요?
재판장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지금 피고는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와, 인정하지 않고 있어.
와, 인정하지 않아, 않고 있대.
저번 저번
저거, 저게 사람이야.
일 차 일 차 심, 심에서 인정하셨습니다.
어?
잘못한 거 인정해야지.
본 검사 측은 한 번 더 법정을 우습게 보는 피고의 행위를 증거로 채택하는 바입니다.
이제 법정이 나오는구만.
페널티 이.
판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니야. 재판장님, 이 있습니다.
안 젖어 있는 것 같은데?
사형을 내려라.
어디?
이, 이 제기하시오.
안 써라.
있습니다. 재판장님, 현재 검사 측은 앞뒤가 엇갈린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본 변호인 측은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죄를 인정하였는데 인정을 안 하였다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아까 검사 측에서는 분명 피해자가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했습니다만 현재는 디스코드가 오프라인이라는 소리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거깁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왜 이렇게 심한 짓을 할 수가 있지?
중요한 것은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이 띠동갑 형님에게 욕설을 하였다는 것에 대해서 유죄인가 유- 이- 무죄인가 이런 것을 따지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선고합니다.
잠깐만.
보험 판사 결정 내리겠소. 본 법정에서는
피고 이쪽으로 피고 이쪽으로 오세요.
본 법정에서는 피해자 즉 스카이베리의 출석을 안 했으므로 이 법정
안 돼, 이거 귀중한 거예요.
아, 벨트 좀 목에 주세요.
이 판결 보류하겠습니다.
와! 해냈어! 해냈어!
야, 무슨 소리냐. 보내버려.
저만 믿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만 믿으십시오.
아, 사형이지, 당연, 상현, 다영, 팍다, 스타타.
정숙하십시오. 정, 청중 여러분들 정숙해 주십시오.
말이 안 나온다.
스카이베리 씨의 스카이베리 씨의 증언도 들어봐야겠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원에 있다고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들어가.
맞아, 보내버려.
장수시켜버려.
사형.
조용히 하세요, 거참 좀.
아, 형.
귀신.
아, 형.
몸 안에다가 X 항체나 넣어버려.
응?
너무 성급하게 내렸어.
네?
후가.
저희는 어디야?
누군데?
부금 빼, 부금 빼주세요. 부금 빼주세요. 부금 빼세요. 부금 빼야지 편집 편합니다.
사, 형.
스카이베리 씨, 스카이베리 씨 증언을 들어봐가지고 내가 판정을 내렸습니다. 스카이베리 씨 출석 안 했다.
그건 맞긴
스카이 형 올 때, 올 때.
방금 뭐야 저거 뭐.
이거 어디 가면 씨 신성한 판사 피고
저거 한 거 뭐야?
빨리.
페널티
미안했다.
후가. 아키토.
아저씨, 아저씨. 핑구 아저씨.
유키. 블랙.
아니, 아이.
핑구 아저씨.
아, 아니다.
아씨?
아이씨.
핑구 아저씨.
아이씨.
아니, 아니, 아니,
돌아가.
이거, 이거 재판 맞아. 재판이 왜 이렇게 똥
뽀 판사, 뽀 판사 마음 바뀌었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아니, 아니, 아니,
열여섯 살짜리가 할 수 있는 하나의 실수인, 하나의 실수에 불과합니다.
실수가 세 번이고 두 번입니다.
단 한 번만.
그리고
주십시오.
피고석으로 오십시오.
한 번만 선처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발 받아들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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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니, 아니, 아니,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 잠시만 있어봐요. 아니, 잠시만. 아, 이거 없어, 잠시만.
잠시 청중 여러분들 조용히 해주십시오. 존중, 잠시 조용히 해주십시오.
저는 이 그게 끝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보류, 보류할 줄 했었으니까. 끝난 줄 알았습니다.
판정 내리겠습니다.
아니,
일단 십시오. <laughs> 닫으십시오. 됐습니다. 오케이.
그가 아기도 유키 파
그리고 도그보스에게 도그보스는
덴 오 히파
유죄로 벌칙 삼 회 내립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피고는 아직 열여섯 살입니다. 피고는 아직 열여섯 살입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피고는 아직 열여섯 살입니다. 피고는 아직 열여섯 살입니다.
법정은 있습니다.
피고는 아직 열여섯 살입니다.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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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가십시오. 경찰 끌고 가십시오.
재판장님, 잘못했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잘못했습니다. 이거는.
재판장님, 재판장님, 마지막 발언 한번 해주시게 하십시오.
재판장님.
마지막 발언 있습니다.
마지막 발언.
판결 다 끝났는데 무슨 발언?
마지막 발언을 딱 한 번만 해주게 하십시오.
끌고 가세요. 끌고 가라. 끌고 가라.
정숙하세요. 정숙하세요.
정숙해주세요. 정숙해 주십시오.
정숙하세요. 저는 검사 측의 요구를 조금이나마 감형을 요청한 바입니다.
쓰레기다.
사형도 모자랄 판인데 무슨 감형이야?
맞아.
벌칙 일회로 감형을 요청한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러고도 변호사냐?
껴가지고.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직, 아직 청소년법은 폐지되지 않았습니다, 재판장님.
끌고 가라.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유있습니다. 저는 분명, 저는 분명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 아,
아이씨밖에 안 했었습니다, 재판장님. 이것은 욕이 아니라
끌고 가.
유죄.
수고했어요.
네, 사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모두 정의가 승리했어요.
아이씨 그냥 그거
데스타임, 데스타임, 데스타임.
지금 이곳은 축제 현장입니다. 도그보스가 유죄로 끌고 난 뒤에 이곳의 법정의 분위기는 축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첫 장면이라고.
내가 지, 야, 씨발, 이거 내가 어떻게든 그냥 멱살 잡고 며칠 연명시켜줬더니만 혼자 기회를 차버렸어.
돌아가십시오.
재판장 망치 뺏어왔다.
들어가자. 돌아가십시오.
뭐야, 망치 어디?
너무 큰데?
털이, 아, 털이 지렸다.
누가 재판장 망치 훔쳤다.
훔쳐가면 벌금 오백만 원입니다.
아.